아, 오늘은 예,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고난주간 금요일에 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확인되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다가 자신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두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장례는요, 어, 우리나라와는 좀 다릅니다. 유대인들의 장례는 어, 시신이 있으면 그 시신을 위해서 땅을 파고 그 땅 속에다가 시신을 묻는 것이 아니라 어, 주로 동굴을 파고요. 그 동굴에다가 시신을 어, 둡니다. 그리고 그 무덤, 어, 무덤의 입구를 큰 돌을 가지고 이렇게 막는 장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에 어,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몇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갑니다. 가면서 여인들이 서로 이야기하기를 누가 우리를 위해서 그 무덤의 굴을 돌, 어, 굴려줄까? 여인들의 힘으로는 그 무덤의 굴을 돌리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염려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가게 됩니다. 근데 막상 도착을 해보니까는 이미 예수님의 무덤의 돌은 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 안에 한 청년이 있었다고 하는데 다른 성경에서는 천사라고 명명해 줍니다. 이 천사가 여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육 절 말씀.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여러분, 천사는 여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빈 무덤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여인들로 하여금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줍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의 부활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크게 세 가지로 함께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잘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잘 믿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이성이나 우리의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근거, 이런저런 주장들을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그 주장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에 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몰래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다른 곳에다 옮겨다 놓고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거짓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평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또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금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이러한 소문이 날지도 모르니까는 빌라도 총독에게 부탁해서 로마 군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무덤을 철통같이 지키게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로마의 군병들이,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그 시신을 몰래 가져갔다? 이게 좀 설득력이 떨어지죠. 무슨 미션 임파서블도 아니고 좀 설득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주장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서 가장 설득력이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모한 나머지 예수님에 대한 환상, 예수님에 대한 착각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이 마음으로 절절히 사모하다 보면은 그에 대한 환상, 그에 대한 어떤 착각 같은 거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말씀을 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극소수의 열광주의자들이 아닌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가족들, 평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여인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오백 명의 사람들이 일시에 한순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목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증언은 예수님의 부활이 환상이 아닌 실제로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의 이성, 우리의 논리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시는 분. 우리가 추측 가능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시는 분이고 모든 일에 능치 못함이 없는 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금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도 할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청할 수 있고 이 마음 가운데 힘듦이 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돕는 은혜와 손길을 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믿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내가 아는 사람들 찾아가기 이전에 가장 먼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구원을 확증해 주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런 말씀 합니다. 한번 화면으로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지금 사도 바울은요, 이야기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거 헛된 일이고 우리의 믿음, 우리의 구원도 허망한 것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 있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가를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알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구원을 확증해 주는 걸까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믿음의 도, 구원의 내용은 어떤 겁니까? 본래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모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었고 죽음의 권세로부터 완전히 놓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가지고 있는요, 가장 강력한 무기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고요, 하나는 죽음입니다. 이 두 가지가 사단이 가장 강력하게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이 죄와 죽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협하며 공격합니다. 계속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해서 결국에는 그가 영원한 죽음에 이르도록 만드는 것이 사단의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사단의 가장 강력한 두 가지의 무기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어떻게 해요? 같은 총으로요? 같은 대포로요? 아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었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금 살아나셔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구원이 그냥 허공에 있는 것을 잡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것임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부활의 아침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다시금 부활하심으로 내 구원의 모습이 확실함을 확증시켜 준 것을 이 마음으로, 이 중심으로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의 부활을 예표, 미리 보여줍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 한번 예, 보십시오. 아, 현대인의 성경으로, 좀 개정 성경이 어렵기 때문에 현대인의 성경으로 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좀 복잡하죠? 네? 여러분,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것처럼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또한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때 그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지금 본 대로 내가 다시 마지막 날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세상에 오시는 날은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 마지막 날, 주님이 오시는 마지막 날에 이 땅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다 같이 부활하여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마지막 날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는데 그 부활의 모습이 동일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게 될 때 둘로 부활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는요, 생명의 부활, 다른 하나는 심판의 부활입니다. 생명의 부활은 어떤 건가요? 이 땅 살아있을 때, 이 땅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의 구세주로 믿고 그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간 성도들은 마지막 때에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심판의 부활은 어떻습니까? 이 땅 살아갈 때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 않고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의 경중을 갖지 않고 그냥 살았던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심판의 부활로 일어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는요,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요, 다 주님 앞에 부활합니다. 목회자로서요, 제가 진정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원하는 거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모든 자녀들이 심판의 부활이 아닌 생명의 부활로 다시금 살아나셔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기뻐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